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대표님 반갑습니다.
또, 또 뵙네요.
해야농장 대표 또 뵙습니다.
<laughs> 네.
앞에 전 영상에서는 그 고구마 밭에서 찍었잖아요.
네. 네, 네. 네.
오늘 집으로 왔어요. 근데 집으로 오셔가지고 해야농장의 앞으로의 미래 방향성이 앞으로 이제 고구마를 그렇게 크게 몇 평?
네. 모르겠어요. 한 사, 오만 평 정도 돼요.
십사, 오만 평. 와. 자, 우리가 볼 때 생산을 이렇게 오셨잖아요.
네.
하다 보니까 그것만 가지고 과연 할 거냐. 우리 자녀들도 그 다음 가는데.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 단계 고민하시는 문제가 이제 저하고 같이 이야기하면서, 어, 사람들 오는 공간 만들고 싶다.
네. 네, 네.
그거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오는 공간 어떻게 만들 거냐.
네.
그래서 근데 여기 와 보니까 <gasps> 너무 좋아요.
그래요. 다행이네요.
여기 산도 있어요.
네.
산이 있죠. 산하고 또 이렇게 집이 있고 여기에 강의장, 교육장 어, 있고 그 다음에 엄청 잘 갖고 놓으셨어요.
네. 교육장이요.
어제 제가 여기 잤거든요.
아이고, 아직 많이 부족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 스케치해서 열을 갖다가 나중에 어, 교육장이나 체험장, 그 다음에 치유농업의 장소 어떻게 만들어낼 거냐, 이걸 한번 같이 둘러보도록 하게요.
네. 네, 네. 네. 네, 네.
자, 여기가 지금 전체 몇 평이에요?
이게 산하고 밑에 고구마 밭도기거든요.
고구마 밭.
고구마 밭도 여기 돼지 이 옆에 또 커다란 잔디밭이 있는데 다 합해서 한 사천오백 평 정도 돼요.
예. 사초, 와.
사천팔백?
사천팔백 평. 그러니까 그러면 거기에 이제 돼지가 묶여 있는 거죠.
네, 네.
앞에 있는 게 농지고, 네, 그런 형태고.
네, 네.
고마워. 자, 한번 가볼까요?
네.
자, 여기에서 제가 오늘 재밌었던 게, 여기로 보면 이렇게 뭐 해놨어? 잔디밭이야.
네, 네.
자, 이렇게 잔디밭을 쭉 해놨고요. 음, 집 앞이, 야, 멋지게, 소나무도 멋진 소나무를 만들어 놨어요.
네.
이렇게.
저기가 뷰 맛집이라고 해야 되나?
음. 뷰 맛집.
아, 아침에 저 소나무 사이에서 해, 이, 해가 떠오르는 것을 찍는 게 진짜 장관이에요.
<laughs> 맞아, 맞아, 맛집이야. 예. 자, 그러면 여기가 있고 앞에가 고구마 밭이 있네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앞에 고구마 밭하고 같이 볼 수 있는, 고구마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을 같이 만들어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역시 사이사이에 꽃들을 심어 가지고 꽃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전경이 펼쳐져 있어요.
네.
나무도 심어놨고.
네.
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집이 있어요.
네.
이 집을 지금 생각할 때는 그 생각이 들어요. 좀 이따 컨설팅 하겠지만 이 앞에 부분이 지금 어, 같이 뭘 할 수 있다고, 어, 차도 마실 수 있고 체험을 좀 더 할 수 있는, 어, 그런 공간이고.
그렇죠. 네, 네. 네.
자, 쭉 뒤로 가볼까요? 어우, 너무 멋있어요, 여기.
우리 소리꾼 오선지 선생님께서 대표님 오셨어요. 너무 영광입니다. 여기는 지금 여기 오잖아요.
감사해요.
여기에 인간, 인간, 인간극장?
네.
인간극장 출연하시고 유재석의 놀, 놀면 뭐하니 뭐 일로 만난 사이 차승, 차승원하고 같이 맞죠?
일로 만난 사이. 청기 두선. 예.
거기에 연예인 아, 청기노선 나와있고 한국기행.
네. 청기 두선 또 한국기행.
여기 와서 보시면 이거 여기 이 사진 너무 멋있어요. 이, 이, 이 여기 아 여기 계세요.
정말 멋있어요. <laughs> 조금 더 이쪽으로 오시면은
<laughs> 사진 여기 여기 어 햇, 햇빛 때문에 지금 그래서 야, 음, 나 좀 이따 사진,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
이 사이로 보이는 일출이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가볼게요. 유파테리움 여기 유파테리움 있고, 이 앞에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오, 여기 뒤에 보면 오, 너무 멋있어요. 여기가 제가 저기 잤거든요. 저기 저기 어, 게스트룸, 게스트하우스 좀 더 보여드릴게요. 근데 여기 잔디밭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아이들이나 어른들이 와서 체험농장, 치유농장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만들어져 있네요.
네. 네. 여기서 팜파티도 했었어요.
팜파티도 하고. 자, 근데 여기 보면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지금 이제 지금 한참 고구마 일로 바빠가지고 정리 안 됐다고 나한테 찍으면 안 된다 그래서, 근데 나는 무조건 찍거든요.
아이고, 짬짬이 가꾸는 곳이라 엉망이에요.
<laughs> 짬짬이 갖고 오는 곳인다.
네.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하우스에다가 다양한 꽃을 심어놨어요.
네. 네, 네.
와, 지난번에 하고 제가 한번 봤었거든요. 보니까 꽃들이 그때 화려하게 많이 피어있고, 지금 가을, 지금 가을이고 십일월 달이니까 이제 꽃들이 질 시기인데, 그냥 저는 짬짬이에 상관없습니다. 그냥 무조건 들어갑니다. 쭉 가보면, 쭉 가보면 이렇게, 어, 이 테이블 공간이 있고, 꽃들이 이렇게, 어우, 모래놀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네, 우리 손녀딸 놀이터예요.
오, 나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어디 가더라도 아이들이 와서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좋거든요.
네.
야, 여기에서 식물 가지고 체험할 수 있고 치유할 수 있는, 여기 오면은 지금 뭐 꽃 가지고 화분 만들기라든지 다양한 프로그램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오케이. 좀 이따 컨설팅 하면서 어떤 프로그램 할 거냐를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네, 네.
자, 이거 올라가 볼게요.
네.
와, 여기에 보면 이 위에도 그러면 여기 하우스는 어떤 건가?
네.
이 하우스는
저기는 아직 창고처럼 쓰고 있는 공간인데, 네, 저기를 또 체험 공간으로 만들려고요.
아, 창고처럼 창고 공간이고 식물 만들려고. 오, 좋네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제일 어제 마음에 들었던 공간이 이, 보시면 이 위에 보면 이렇게 잔디 공간이에요.
네.
잔디 공간.
네. 저기 산에 국화가 보이죠?
와, 산국화, 지천의 국화예요.
네. 네.
이야, 멋있다 저기.
저쪽 위에 분홍색은 또 구절초고.
구절초고, 이야.
네. 제가 장마철에 삽목에서 저렇게 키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동그란 공개에 제가 지금 여기 안에다 지금 정리 좀 뭐야 그 창고 뭐야 다른 거 옮겨놓으라고 들어가 보지 못해서 그러는데 지난번에 들어가 봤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이 동그란 공간이 교육장,
교육장이라고도 하고 음악당이라고도 하고 그래요.
음악당이라고 하고 너무 좋아요.
네.
이십 명이 충분히 들어가겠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이십, 삼십 명 들어와서 체험하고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죠. 예. 네.
어, 좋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 이 잔디,
네.
이 잔디, 어우. 그리고 저기 게스트룸, 제가 잤던 게스트룸, 잔디 공간.
네. 네네.
야, 주변에 꽃들이 좀 있고요. 계속 가꾸어 내신 흔적들이 보여요. 음.
꼭 많이 심어놨구나. 국화를 언제 저렇게 많이 키웠어?
예.
작년 가을에. 작년 가을.
작년 가을에 국화를 저렇게 많이 심어가지고.
예.
음.
심었어.
야,
생각도 안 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저렇게 피워갖고 있더라니까.
여기 게스, 게스트하우스, 오, 저, 저는 이게 어젯밤에 너무 좋았어요. 화장실도 있고.
네.
그러니까 다른 곳을 체험하려고 하는 곳들은 이게 너무 힘들거든요.
네. 네네.
화장실을 만들기 힘들다든지, 그죠? 이런 하우스만 좀 있지만 다른 공간 만들기 힘들다든지 힘든 공간인데 여기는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앞으로의 방향성, 꿈을 대표님 어떻게 갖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실래요?
네. 이제 아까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치유와 체험이 이루어지고, 또 이제 여기에서 처음에 저희가 이 잔디 공간을 이렇게 넓게 만든 이유 중에 하나가 스몰 웨딩을 여기서 하고 싶어요.
음, 음, 스몰 웨딩 하고 싶고, 어,
네네. 그리고 이제 무안에도 그 다, 다 외국 여성들이 많이 와서 결혼해서 살고 있고 이제 그러는데 결혼을, 결혼식을 못 올린 그런 분들도 많거든요.
응, 응. 아, 맞다. 어, 다문화 가정들, 어.
그래서 예, 예, 다문화 가정들이 말이 이제 생각이 잘 안 나요.
아,
이제 그분들 여기에서 스몰 웨딩도 해주고 싶고 그랬는데 지금 생각처럼 저희들 일상이 너무 더 바쁘다 보니까 예, 예.
음, 아, 예. 그렇죠. 십사만 평의 고구마 밭을 <laughs> 가꾼다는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제 저희들 나이도 있고 또 아들 며느리가 같이 여기서 합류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 세대는 농, 현장에서 직접 노동을 했지만은 이제 이 친구들한테는 조금 더 치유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느니 그런 공간이 돼서 사람들이 여기 와서 많이 즐기고 힐링하고 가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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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기 아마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해야농장 티비에서 고구마 가지고 많이 보셨을 텐데, 이분은 지금 꽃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제가 보니까 꽃 가꾸기 너무 대가야. 꽃을 잘 가꾸시고 그 공간들, <laughs> 공간들에 만들어 놓고 차근차근 그 다음 준비를 하시네요.
아유, 맨날 죽여요. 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거기 외국에 한국의 분위기인데 외국 같다는 느낌을 어, 느낄 수 있는, 어, 너무 멋있어요. 공간 자체가. 그래서 이 공간들이 앞으로 제가 영상을 기록해 놓는 이유는 앞으로 이 영상을 제가 오늘 기록했는데 앞으로 십 년 후에 여기 와보면 어떤 모습이 보일까?
네. 네.
또 앞에 보니까 또 그 다음 단계를 위한 준비를 여기서 한 십 분 거리에다가 도로변에다가 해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거기에 또 어떤 게 또 만들어질까? 이게 기대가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어, 현장에 컨설팅하러 와서 이것을 윤선박사현장티비에 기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해야 농장에 헐사 돈바람 분다 헐사 좋네 아 좋네 해야농장 에헤라 해야 농장이로다.